두 번째 찬양은 인도 찬양이에요.
아, 내 스타일.
인도에는 힌두교가 팔십 퍼센트가 있죠.
그쵸.
그리고 기독교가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도 카톨릭 비율이 되게 높아요.
음,
하지만 그곳에도 찬양이 있습니다.
역시.
제가 지금 들려드릴 찬양은 인도 남부에 있는 카르나타카 주의 언어인 까나다로 부른 찬양입니다.
까나리? 어우, 많이 듣던 종족이네.
가사의 뜻을 잠깐 설명해드리면 나는 온종일 당신을 예배합니다.
어,
예수님을 예배합니다. 당신은 나의 생명이고 호흡입니다. 당신을 영원히 예배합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아, 눈물, 눈물 좀 나겠는데?
한번 네.
벌써 다르구만.
어, 역시.
감성이 다르다.
야, 시작부터 인도구만.
역시 발리우드 스타일.
아,
그러니까 이제 색깔이 다르네. 어, 밴드 시작할 때 나오는.
갑자기 확 나타난다? 그렇지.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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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매. 어머, 어머, 어머.
인도 남자에서 인기 있는 스타일이 요 정도. 어, 요 스타일.
진짜.
이분이 되게 유명한 찬양 사역자예요.
그러니까.
아, 진짜?
어, 느낌 있으시네. 이거 진짜 우리나라에서 잘 안 쓰는 샤프 쓰네.
약간 오늘날 그 천관웅 목사님 같은 스타일인가?
그래서 아, 천관웅 목사님, 인도의 천관웅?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머.
오, 오.
야, 손,
Miracle Generation.
진짜 다르다, 다르다.
손 안쪽 바지에 딱 넣고. 아, 이거. 야, 언제 감성이야, 이거.
이게 사실 저 손 나오게 하려고.
야, 요거, 요거, 요거.
어.
<laughs>
어머, 웬일이야.
깔맞춤이잖아, 꽃이랑, 꽃이랑. 어, 야, 어,
갑자기 갑자기
야. 굳이 이걸, 어, 이렇게.
오, 저,
오, 이거 전형적인.
뭐 하는 거야? 촬영하는 거야? 구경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자 하라고?
그분 나오셨어.
지금 촬영 중이에요.
아, 지금 촬영 중이야?
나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갑자기
어,
어, 이거 뭐야?
갑자기.
어, 역시 인도다워.
네? 이게 지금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 찬양이라는지.
아, 눈물, 눈물 좀 나겠는데?
한번 이번에는 예멘 찬양이에요. 구 퍼센트인데